자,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저번에 벨라간더를 땡을 잡고 에포나가 와가지고 유고를 봤다고 해가지고 알려줬는데 그게 다였나? 다겠지 뭐. 가자. 다음 층은 뭐였더라? 이름이 기억이 날 리가 있나 내가. 이벤트는 기억이 날라고 하나? 옛날 얘기구만 또. 하나같이 어깨가 전부 저렇게 널찍널찍해가지고 참 듬직해. 토라, 가끔은 집에도 얼굴을 비추는 게 어떠냐. 카이님 역시 걱정하고 계실 텐데. 하, 그 아버지가 그럴 리가 없어요. 그리고 어제 동생 유고가 정식 계승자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와서 제가 얼굴 비춰봤자 거북해 할 뿐이겠지요. 이런 이런, 고집센 녀석이군. 허, 단장님 아니에요. 이 녀석은 어쩌니 저쩌니 이유를 붙여서 살몬 신전을 떠나고 싶지 않을 뿐인 겁니다. 갈레온. 톨부장도 냉철하게 생겨선 단순하다니까. 음, 보고 있으면 부끄러워질 정도다. 너희들. 오랜만이네, 톨. 카데나. 별일이네. 마도사인 네가 이쪽으로 오다니. 카데나 씨는 클레리아 광석의 조사에 대해 보고하러 와주신 겁니다. 아, 여섯 신관이 명령했던 그건가? 음, 고생했어. 일단 클레리아 광맥의 분포를 전부 조사해야 했거든. 그거 힘들었겠군. 그런데 왜 또 그런 일을? 나도 이유까진 못 들었지만. 시온, 너 뭐 아는 거 없어? 살몬 신전의 제사장님이니까 말이야. 하하, 제사장이라고 해도 시설의 관리자에 지나지 않아요. 여섯 신관분들처럼 중대한 얘기까진 모른다고요. 음, 그런가. 뭐하면 직접 아버지께 물어보는 게 어때? 마도사인 너라면 나름대로 친할 거 아니야. 말도 안 돼. 나 같은 게 카이님께 질문하는 건 큰일 날 일이야. 뭐랄까 그 상상만 해도 몸이 떨린단 말이야. 기분은 이해해요. 여섯 신관 중에서도 그게 하여튼 엄격한 분이시니까요.
하, 아버님도 여전하신 것 같군. 유고 녀석은 잘하고 있는 거야? 음, 요즘은 나도 거의 말할 기회가 없지만 그래도 마법의 재능은 엄청난 것 같아. 그 팩트의 눈을 조종할 수 있게 된 것 같고. 어, 그거 대단하군요. 음, 그런가. 깊은 표정 짓고 계시네. 그렇게 동생이 걱정되면 얼굴 보러 가면 좋을 텐데. 너 말이야. 실례합니다. 레아님, 피나님. 톨, 잘 와줬어요. 지금 차를 끓일게요. 아니요, 신경 쓰지 마시길. 몇 번이나 말씀드리지만 저는 호위역에 지나지 않습니다. 여신이신 두 분께 그런 일을 시켜드릴 순. 왜, 왜 그러시죠? 여신이신 두 분인가요? 그런 것 치곤 처음 만났을 때 꽤나 털털한 태도셨는데. 그것, 그, 날개를 숨기고 계셨기에 설마, 설마 여신인 제가 이런 어린 여자일 줄은 몰랐다. 완전히 시녀로 착각하고 두 분은 어디 계시지? 라고 물었다. 그런 말씀인가요? 어, 레아도 참 너무 놀림 불쌍하잖아. 불쌍한 건 우리들이에요. 그는 우리에게 몇 안 되는 친구를 대접하는 것도 허락하지 않겠다잖아요. 게다가 남을 대하는 듯한 말투로 우리들을 무시하고. 아, 진짜. 알았어. 평소 태도대로 하면 되잖아. 그러면 돼요. 정말로 매번 똑같은 일을 되풀이한다니까요. 약간은 유니카를 본받았으면 좋겠네요. 유니카... 아, 단장님 따님 말인가? 너희들을 꽤나 잘 따르는 것 같던데. 일주일에 한 번은 놀러와준답니다. 저희들의 소중한 동생이에요. 그런가. 하지만 그 아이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곤란한데. 이렇게 말하는 거 들키면 아버지가 뭐라고 하실지. 괜찮아요. 들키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각오하고 대접을 받아주세요. 엄청 친하구만. 두루두루하게 그냥. 이것도 오래돼가지고 뭔 말을 했었는지까지 기억이 안 나네. 얘기를 한다까지만 기억이 났었고. 수옥의 영역. 일단 활성화시키고 세이브하고.
자, 가자. 이 단 점프를 배우러 가자. 어, 지나갑시다. 아, 잘못 찍었다. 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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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일단 애들은 다 개무시하고 왼쪽으로 냅다 가자. 이걸 왜 맞았냐, 근데. 지나갈게, 지나갈게. 갑시다. 상자 까서, 아, 아니, 아니, 까라고. 음, 브레이슬릿. 빠바밤. 몸 안쪽에서 힘이 흘러넘친다. 블레이, 응? 대시였나? 이 단 점프는? 아, 뒤구나. 훨씬 뒤에. 어. 이걸 순서를 글쎄 까먹어. 이걸로 이제 빠르게 뛰댕길 수 있게 됐고, 이 발판 밟고 냅다 돌아가서 간, 아! 뼈게. 응? 이거를 왜 못해? 그럼 이제 오른쪽으로 일단 쭉쭉 가자. 여기는 이거 말고는 바로 볼 게 없다. 갑시다, 갑시다. 맵이 참 이쁘긴 이쁜데 마물들이 지은 탑인데도 외관을, 어, 외관이란다. 인테리어 안에 내부 디자인을 저렇게 신경 써서 할 줄은 몰랐는데. 아하. 어디서 물이 저렇게 흘러내리려나 몰라. 아이, 아이. 블랙 체인. 아이템 챙겨먹었으니까 가자, 가자, 가자. 저번에 유고할 때 아이템 안 챙겨먹은 게 여기였나, 그럼? 기억이 안 나냐, 그것도. 어디서 하나 빼먹었었던 건지 원. 뭐, 이미 지난 거니까 그렇게 신경 쓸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가자. 이쪽은 나중에 오는 거고, 위로. 이, 얘를 지금 내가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단단하지 않나? 뭐 안 맞으면 그만이긴 한데. 그럼 여기 이거는 아! 변신해서 해야겠다. 후. 빰빠바 빰빠바. 아. 자, 다음으로 가야 될 길은 위쪽이니까 여기도 한번 세이브 해주고. 준비 좀 해볼까 이제. 대충 준비됐고 가자. 여기선 누가 나오나 안 나오나 나올 텐데. 유고였나? 맞네. 쫄래쫄래 잘 따라온다. 네 놈은 이미 내 마법의 사정거리에 들어와있다. 저항하지 않는 게 좋아. 허.
오랜만이군, 유고. 못 보던 사이에 키가 꽤 많이 컸구나. 설마 하긴 했다만 기사들의 말이 사실이었던 것 같군. 손을 들고 무장을 해제해라. 팩트의 눈의 위력은 당신도 잘 알고 있을 텐데. 응, 확실히 그렇지. 하지만 그걸 동시에 두 개나 제어하다니. 역시 젊은 마도의 천재라 소문이 날만도 하구나. 마음에도 없는 소리. 됐으니까 빨리 항복해. 그러지 않으면 아버님의 명령대로 당신을 이 손으로 없애겠다. 아버님의 명령? 너희들은 여신들을 찾으러 지상으로 내려온 게 아닌가? 물론 그렇다. 허나 나는 그것과 별도로 아버님께 명령을 받았지. 이스의 적이 된 최악의 배신자 톨팩트, 당신의 말살이다. 과연 아버님이 나에 대해 알고 있었던 건 놀랍다만, 헌데 그렇다면 어째서 바로 공격하지 않지? 내 말살을 명령받았지 않았나? 정보 수집을 위해서다. 처리하는 건 그 뒤에도 늦지 않아. 이런 이런. 납득하지 못하는 일을 무리해서 해봤자 의미는 없다만. 뭐야? 아버님의 명령에 납득하고 있다면 상관없지. 허나 망설이고 있으면서도 이유를 붙여 합리화한다면 아직 어리숙하다는 말이다. 그건 대답을 내는 것에서 도망치고 있는 것에 지나지 않아. <laughs> 설마 이런 데서 당신에게 설교를 들을 줄이야. 하필이면 이렇게 되고 나서. 응? 이제 와서 형행세하지 마라. 팩트 이름에 먹칠을 한 배신자 주제. 멋대로 집을 뛰쳐나가 몇 년이나 얼굴도 안 보였던 주제. 유고 너. 그렇게 죽고 싶다면 나는 더 망설이지 않겠어. 아버님의 명령대로 이 자리에서 쳐부숴주마. 아이 무서워. 망설이는 후계자라고 붙어있네. 마, 에이, 형한테 어딜. 야, 니, 저 눈이 왜 저렇게 도냐? 응? 나는 그런 거 없이 했는데. 아, 실, 실드, 저 뭔데 공이 계속 날아댕겨? 저 방크가 아니었어? 저렇게 계속 지속되는 거였어? 사기당한 기분인데? 저 폭탄도 이 다음에 얻는 건데 너 왜 벌써 있어 그거? 치사하게 부스트 쓰네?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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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쉬운 거 없어. 안 가, 안 가, 안 가. 아이, 나도 부스터 좀 쓰고 싶은데. 아, 아. 놀랄랄랄랄라. 이게 어디 형님이 부스트를 키지도 않았는데. 에이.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야, 가드 안 풀어? 어, 저것도 어디서 배웠어 저거 저거 저거. 치사하게 뒤에서 배울 거 다 쓰고 있네. 야, 가드 풀어 임마. 아파. 응. 어디를 형님한테 있는 거 없는 거 다 쓰고 있어. 용서 못해. 절대로 용서 못한다. 날 미워한다면 그래도 좋아. 허나 다시 한번 생각해보도록 해라. 팩트를 잇는다는 것이 너에게 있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네? 그것을 생각했기에 나는 팩트의 길을 버렸다. 그것이 옳은 길이라 우설... 우설? 우설은 왜 나와 갑자기? 우길 생각은 없다만 그래도 나의 의지로 결정한 일이다. 그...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런 모습이 돼서 이스와 이 여신을 배신한 것도 당신 자신의 의지라는 건가? 음, 그 말이 맞다. 유고? 아, 친구 왔네. 유고군. 당신은... 선배, 뮤샤, 제가 나 때려. 오랜만이군, 카데나. 너까지 와 있었을 줄은 몰랐다. 갈레온에게 얘긴 들었지만 설마 당신이 배신하다니. 이스를 구한 영웅님께서 타락할 대로 타락했는데 그래? <laughs> 뭘 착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난 원래부터 영웅 같은 소리를 들을 그릇이 못돼. 말하는 유혹에 진 어리석기 짝이 없는 소위 배신하지 않지. 응, 말은 잘하네. 그래서 어쩔 거야? 우리하고도 싸울 거야? 그쪽이 그럴 셈이라면 날 방해하지 않겠다면 굳이 손을 댈 마음은 없다. 뮤샤, 유골 부축해줘. 일단 물러서자. 네. 지금은 얌전히 물러가주겠어. 하지만 다음에 만났을 땐 여러 가지로 각오해둬야 할걸.
오랜만에 아는 애 만나니까 좋구만. 이제 와서 형 행세하지 마라. 라. 확실히 이제 와서긴 했지. 꽤나 상냥하구나. 아, 그냥 줄줄이 이어서 오네. 인기가 터져 그냥. 캐시가 당신인가? 꼬챙이, 어째서 놈들을 놔줬나? 나처럼 마도사와의 싸움에 가치를 두지 않는 것은 아닐 텐데. 그건 내가 놈들의 동료였다는 건 알고 있다. 허나 진이가 어떻든 넌 이쪽을 선택한 것이다. 그에 반하는 행위를 한다면 당연히 어떻게 될진 알고 있겠지. 불만이 있다면 마음껏 해치우면 되잖나. 그것이? 내 목적은 어디까지나 여신과 검은 진주를 확보하는 것. 그런 의미에서 저런 수준에 못 미치는 송사리들과 놀 필요는 없다고 판단했을 뿐이다. 허나 만약 당신이 멍청한 구실을 붙여 시비를 걸겠다면 당신이야말로 내 목적을 위해 제거해야 할 대상이 된다는 뜻이지. <laughs> 좋은 배짱이다. 뭐 좋아. 그 어설픈 핑계를 봐서 지금은 못 본 걸로 해주마. 능력껏 우리보다 먼저 여신과 검은 진주를 찾아내도록 하시지. 지켜보는 애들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 다 와 한 번씩 어떻게. 캐시가 서울 단장을 처치한 남자인가. 무인으로서의 실력은 나와 호각이거나 그 이상. 귀천 남자의 눈에 나버렸군. 그러게 인기가 정말 정말 많다. 자, 시간이 적당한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